함께하는 부동산 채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공인중개사 주해식 채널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물건은 논입니다. 매물번호 백구 번이고요. 매물번호 공일공구 번입니다. 충북 보은군 장안면 개안리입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비가 오는 걸 보니 이제 봄이 왔나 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봄을 위한 준비, 오늘의 물건은 논입니다. 네, 경치 좋고 환경이 깨끗한 동네입니다. 봄을 위한 준비, 오늘의 물건은 논입니다. 논을 먼저 잠깐 보시면 길쭉하게 긴 모양이 이항기와 콤바인 운전하기 편해 보이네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논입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운데 충북 보은군입니다. 서쪽으로 대전시, 청주시, 세종시가 보이고요. 비교적 가까이 상주시가 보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속리산 자락에 있습니다. 당진 영덕고속도로에 인접해 있고요. 속리 아이씨에서 차로 이 분 거리입니다. 충북 보은군 장안면 개안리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논입니다. 천육백이십사 제곱미터 사백구십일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육백이십사 제곱미터 사백구십일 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제 마을에서부터 오늘의 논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영상 기준으로 좌측에 속리 아이씨 이 분 거리입니다. 보은 읍내와 가까운 곳입니다. 직선거리로 십 킬로미터입니다. 어, 세부사항은 여기까지고요. 잠시 실제 영상을 잘 봐주세요. 하천이 마을을 감싸고 있습니다. 어, 조용하고 한적하지만 편리한 도로가 보이네요. 북쪽으로 살짝 올라가면 속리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이 흐르는 하천을 건너 동쪽으로 오늘의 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고사항 안내는 여기까지 하고 잠시 여유를 갖고 주변 경치를 감상해 보실까요? 속리산 국립공원으로 들어가는 초입이라 물이 맑은 건 당연하고요. 시원한 계곡과 깨끗한 자연환경은 덤입니다. 봄이면 사방의 꽃과 나무가 어우러져 경치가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진입로를 통해서 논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차선 지방도에서 논 방향으로 난 다리를 만나서 다리를 건넙니다. 다리를 건너면 얼마인가 좌측에 바로 오늘의 논이 보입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물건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그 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공인중개사 주해식 사무실로 연락주세요. 상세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인중개사 주해식 채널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